KCTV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안녕하세요, 박한솔입니다. 오늘은 광산구에 위치한 동곡미술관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전시가 열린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광산구에 위치한 동곡미술관은 개관 이 주년을 기념해 명품 고려청자를 선보이는 고려청자 명작의 세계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보문복지재단이 운영하는 동곡미술관 박물관인데요. 이곳은 어떤 공간인지 학예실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보문재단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재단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문복지재단은 이천십삼 년도에 가짐보다는 나눔이 중요하고 더함보다는 쓰임이 중요하다는 고 정영래 선생의 유지를 이어받아 아, 설립되었습니다. 어, 현재까지 총 육억 사천여만 원을 지역사회에 기부하며 어, 복지활동을 펼쳐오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총 이억 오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어, 복지활동을 열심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복지재단, 보문복지재단의 어떤 사회에 환원하는 가치가 상당한데요. 이곳 박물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동곡미술관 박물관은 현재 광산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이천이십 년도에 어, 총 삼 개층 규모로 이렇게 설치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아.
보문복지재단에서 복지의 영역을 넓히고, 어, 광주 시민들에게 어떤 문화적 감수성을 채워오자 현재까지 열심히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일, 이 층에는 동곡미술관, 삼 층에는 동곡박물관 해서 이렇게 총 두 개로 이렇게 사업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굉장히 공간이 널찍한 게 내부 공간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보문재단은 시민에게 따뜻한 나눔과 희망을 전하고 문화예술이 지닌 가치를 함께 공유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동곡미술관 관장님과 함께 재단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곳의 박물관에 대한 어떤 특별한 특징이 있을까요?
예, 저희 박물관은 어, 일 년에 한 번씩 국제학술대회와 특별전을 어, 개최하게 돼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학문적인 발전을 추구하고 있는 재단으로서 어, 미술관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보문복지재단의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
네, 일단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 박물관에서 어, 조선왕조 도자 오백 년 특별전하고 학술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아, 네. 학술대회요, 네.
아마, 어, 몇 월에 할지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한 시월 정도에 어, 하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음.
그리고, 어, 일반인들도 더, 어, 참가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만들 예정입니다.
아.
네.
학술대회 일반인도 같이 함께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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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같이 또 전문가들과 함께 학술을 연구할 수 있는 되게 소중한 기회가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우리나라, 어, 백자 분청사기에 대한 유물도 볼 수 있고, 또 거기에 대한 궁금증도, 어, 전문가들한테 질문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네. 어. 네. 아, 네.
예.
네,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보문복지재단 다양한 활동이 운영이 되는데요. 또 앞으로 바라보는 방향성, 어떤 바라시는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일단, 어, 크게 한 오 개년 계획 정도로 잡아서, 어, 작년과 올해는 이제 도자 문화에 대해서 했고, 그 다음에는 금속공예, 불교 문화, 또, 어, 또 삼국시대 때 고구려 특별전이라든지 연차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도자문화, 네. 음.
그래서, 어, 우리, 어, 광주 시민을 비롯해서 문화적으로 좀 갈망을, 어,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 그 갈증을 풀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아, 네. 음. 네. 어.
예.
네. 광주 시민들의 문화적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보문복지재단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됩니다. 네, 고려청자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 전시관에 들어와 봤는데요. 이곳 전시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 이번 전시는 동곡미술관 박물관이 개관 이 주년을 기념해서 어, 특별하게 마련된 전시입니다.
네.
고려시대 청자와 자기 약 백십여 점을 감상하실 수 있는 전시인데요.
네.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푸른빛의 자기를 통틀어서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음.
당시에 뛰어난 그런 제작 기술과 조형성으로 인해서 현재까지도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저희 고려청자의 색이 비취옥의 색과 닮았다고 해서 비색이로 불립니다.
음.
그런 아름다운 색과 또 형태에서 올라오는 그런 영롱한 자태를 저희 동곡미술관 박물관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전시가 드-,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고려청자의 아름다움의 매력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곳은 동곡미술관 제일 전시실인데요. 이곳은 어떤 공간인지 학예연구사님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곡미술관 학예연구사 임보라입니다. 이곳은 이번 전시를 대표할 수 있는 국보급 유물 다섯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국보급 유물 다섯 점이라는 말만 들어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함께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네. 네, 첫 번째로 만나볼 유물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제작된 청자 동체 오리 모양 연적입니다.
연적, 네. <laughs> 연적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글을 쓰게끔 도와주는 도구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오리 모양으로 다양한 모양으로도 연적이 만들어졌나 봐요.
네, 청자로도 연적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오리 모양의 연적은 오리가 꽃봉오리를 물고 물속에서 헤엄치는 모습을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등의 중심부에 보시면 뚜껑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뚜껑이 있고 이 작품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입에 문 연꽃봉오리와 등에 있는 연꽃봉오리 사이에 동체 안료를 사용하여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다는 점입니다.
네.
네, 몸통에 깃털까지 세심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눈은 철화점을 찍어서 표현하였고, 그리고 고려청자의 비색, 광택, 조형미까지 완벽하게 잘 갖추어져 있어서 현존하는 청자 오리 모양 연적 중 가장 우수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단순히 연적의 기능을 뛰어넘어서 하나의 작품으로도 선보일 수 있는 굉장히 디테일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정교하고 섬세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조형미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서 굉장히 우수한 작품입니다.
음. 네, 우리 학예 연구사님이 첫 번째로 이 작품을 선보여 주신 이유가 또 있네요. 네, 두 번째로 만나볼 작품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제작된 청자 기린 모양 연적입니다.
네. 네.
이 기린은 보시다시피 웅크리고 앉아서 고개를 살짝 돌리고 있는 모습에 약간 귀엽고 아담하게 만들었어요.
네.
연적인데 기린은 예로부터 태평성대를 의미하는 길상의 동물로 여겨졌다고 해요.
음.
실제로 기린 모양의 연적은 국내에 단 세 점만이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귀한 작품입니다.
네.
그리고 이 작품은 음, 약간 발톱이라든지 갈기의 표현까지 굉장히 섬세하고 세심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엉덩이 끝부분을 살짝 말아 올려서 꼬리를 이렇게 말아 올려서 물구멍으로 만들었다는 점이 굉장히 재미있고 해학적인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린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저희가 봤을 때도 굉장히 고려 장인의 해학적인 미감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세심한 포인트들도 있고 또 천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빛깔이 굉장히 영롱해요. 그래서 어떤 고려 사기장의 혼이 느껴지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두 가지 연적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번에 소개해 주실 유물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유물은 고려시대 중기에 만들어진 도자기로 만든 도활자입니다.
도활자요? 네, 어떤...
네. 고려시대 하면 금속활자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네.
금속활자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진 도자기로 만들어진 활자입니다.
네.
세 점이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으며 굉장히 딱딱하고 경도가 있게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그 현미경 확대 사진도 저희가 이제 자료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먹물이 스며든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도활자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점입니다.
아. 음. 네, 실제로 선조들이 사용한 도활자를 우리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참 뜻깊은 것 같아요. 또 말씀하신 것처럼 작품이 굉장히 세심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네, 섬세하게 조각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려시대 당시의 제작 기술을 또 엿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네. 네. 네, 이번 유물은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화려한데요. 어떤 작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작품은 마찬가지로 고려시대 중기에 제작된 청자 장미꽃 장식 모양 벼루입니다.
네, 벼루. 보통 벼루라고 하면 우리가 돌을 재료로 사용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청자로 만들어진 벼루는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국내에도 단 열 점 정도만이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귀한 작품입니다.
음. 네. 네, 굉장히 희귀하고 또 그만큼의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이 장미꽃 모양의 벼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귀족분들이 사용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아, 네, 맞습니다. 고려시대 때는 실제로 내원소를 두어서 꽃- 꽃을 따로 관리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장미꽃은 왕과 관련된 꽃으로 아주 귀하게 여겨서 특별히 관리했다고 합니다.
아, 네. 음.
이런 점들을 미루어 봤을 때 이 작품은 왕실 관요에서 제작된 작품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보시다시피 벼루의 사각에는 사각 모퉁이 장미꽃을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게 장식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그 주변에는 이파리와 줄기까지 굉장히 섬세하게 잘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먹을 가는 연당 부분은 유약을 훑어내어서 표현하였다는 점이 굉장히 독특한 점입니다.
음. 네, 이번 유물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이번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만들어진 청자 나한상입니다.
나한상이요? 보통 우리가 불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게 나한상인데 또 이렇게 청자로 만들어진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나한이라고 하는 건 불교에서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네.
깨달음을 이루어 사람들의 공양을 받을 만한 성자를 나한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렇게 이 청자 나한상은 넓은 소매에 옷깃은 좌임이 풍부한 가사를 걸치고 있고 왼손에는 요령을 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뒤쪽에는 네모난 복장, 복장공이 있으며 보시다시피 살짝 미소 띈 입술 주변으로 듬성듬성한 수염과 눈가의 주름까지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게 잘 표현해 놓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 작품은 굉장히 거칠고 투박해 보이지만 유약과 관료가 고급 재질로 왕실 관료에서 제작된 작품입니다.
네. 음.
온전한 상태의 보수하지 않은 온전한 상태의 청자 나한상으로 음, 고려 장인의 해학적인 미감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네, 동곡미술관 제일 전시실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제이 전시실에는 국보급 유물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작품인지 함께 만나보실까요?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화려한 이번 작품은 그동안 봐왔던 청자와는 조금 빛깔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백자로 만든 찻잔입니다. 네, 굉장히 화려하죠? 이 백자 찻잔은 음, 왕실 관료의 사기장과 장야서의 금속공예 장인이 함께 만든 합작품입니다. 바닥은 해무리급으로 낮고 넓어서 안정감을 주고 있으며 두꺼운 유약이 몸통 전체에 골고루 실려되어 있고 자세히 보시면 빙렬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당시 세계 최고 기술이었던 고려 금속공예 기술에 도자공예를 접목시켜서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찻잔으로 재탄생시킨 작품입니다.
네, 한눈에 보기에도 정말 아름답고 또 화려한데요. 자세히 보니까 은판에 다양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작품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정교하게 투각된 은판이 도자기 몸통 전체를 감싸고 있다는 것인데요. 도자기의 장식을 보시면 연꽃잎과 연꽃잎 넝쿨 사이에서 노니는 새 열 마리가 굉장히 섬세하고 정교한 조각 기법 중에 하나인 모조 기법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단 세 점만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작품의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무가지보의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 세계에 세 점만 남아있다는 아주 귀중한 작품인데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소중한 유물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유물은 유리창 너머로 향긋한 꽃향기가 듬뿍 느껴지는데요. 이번에 만나볼 작품은 어떤 유물일까요?
네, 이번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제작된 청자 참외 모양 병입니다. 보시다시피 몸통은 참외 모양을 하고 있고 목과 잎은 참외꽃 모양을 형상화하였습니다.
네.
비색 청자 절정기에 만들어진 작품으로 몸통을 보시면 부분적으로 빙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진 않지만 바닥에는 다섯 군데의 내화토 받침을 사용하여 소성한 흔적이 남아있고 실제로 이렇게 꽃병으로 사용되었을 것으로 생각되어 저희도 매화꽃가지를 넣어서 꽃병으로 연출을 해 놓았습니다. 특히 이 작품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작품을 보관하고 있던 나무 상자에 이 작품의 출토지와 소장 경유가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있어 더욱더 특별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영롱한 모양의 꽃병에 담긴 매화의 모습을 보니까 그 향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청자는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단아한데요. 이번 작품은 어떤 유물일까요?
네, 이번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제작된 청자 양각 연파무늬 향환입니다. 순청자를 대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순청자는 표면의 기포를 확인할 수 있고 균열이 없어서 굉장히 매끈하고 깨끗해서 단아한 느낌을 주는 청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이거는 절구 모양의 향환으로 연꽃봉우리에서 향이 피어나오는 모습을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음.
받침 부분과 몸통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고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바닥에는 여덟 군데의 내화토 받침을 사용하여 소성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음. 네, 이번에 소개해 주실 유물은 어떤 작품인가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만들어진 청자로 만들어진 난간 기둥입니다.
네.
예, 계단에 사용하였던 난간 기둥으로 보시면 위쪽에는 보주형 장식을 이렇게 하였고 안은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 난간 기둥의 양쪽에 구멍이 있는데요.
네.
이것은 난간, 계단의 난간을 지지해 주었던 이렇게 가로대를 연결하였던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작품은 고려시대 청자 기와와 더불어서 고려시대의 청자가 건축의 자재로도 사용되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작품이라 더욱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청자를 건축 자재로 사용을 한다는 게 흔하지는 않은 거잖아요.
네.
또 사용되는 곳이 조금 왕실이나 굉장히 귀한 곳에서 사용이 됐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귀한 난간 기둥을 청자로 만들었다는 것은 이렇게 서민보다는 왕실에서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고, 저희가 아는 청자 자체가 이렇게 뭐 음식의 도구라든지 차의 도구로만 사용되었을 것으로 많이 생각들을 하시는데 이렇게 건축의 자재로도 사용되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작고 앙증맞은 유병이 있는데요. 어, 꽃도 새겨져 있고 또 색상도 다른 작품들과는 조금 다르게 더 어두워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고려시대 중기에 만들어진 청자 철채 돌상감 꽃무늬 유병인데요.
네.
유병이 이렇게 작고 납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작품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꽃 장식을 돌을 쪼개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소성을 해서 유병으로 만들었다는 점인데요.
아.
이 작품은 전 세계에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은 작품입니다.
음.
철채라는 어두운 바탕화면에 이렇게 하얀색 조-, 돌을 모자이크처럼 붙여서 유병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꽃 모양이 더욱더 도드라지고 선명하게 보여서 더 특별하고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음. 음. 네. 맞아요. 네, 정말 이렇게 돌로 꽃 모양을 새겼다는 것도 굉장히 독특한데, 어, 전 세계에 한 점밖에 없는 작품이 우리 동곡 미술관에 전시가 되어 있다는 게 의미가 뜻깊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 미술관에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작품은 다과가 올려져 있는 걸 보니까 차를 마실 때 사용하던 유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번 작품은 청자 양각 모란무늬 꽃 모양 받침대로 이렇게 말씀하셨다시피 차를 마실 때 다과를 즐겨 했던 그 그릇으로 사용되었던 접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도 저렇게 다식을 올려놓아서 연출을 해놓았습니다.
음.
뭐 왕실의 여인들이나 사대부의 여인들이 차를 마시며 다과를 즐겼을 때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꽃 모양이고 양 접시의 이렇게 양면에는 모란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데요.
어,
모란 무늬는 청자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무늬예요.
음,
모란이라는 꽃이 부귀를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고려 청자를 만들 때 모란 무늬를 많이 넣어서 제작을 하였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이번 작품은 청자 속에 붉은 무늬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네, 지금까지 봐왔던 청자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
네.
고려인들은 산화동 안료를 도자기에 처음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아, 네.
이 붉은색이 산화동 안료를 사용하여서 문양을 나타낸 것인데요.
음, 네.
이 청자 동화 꽃무늬 유병은 음, 초창기에 그 산화동 안료를 사용한 작품이고, 이 옆에 있는 청자 상감 동체 나비 모란 무늬 유병은 그 이후에 제작된 작품으로 나비 모양과 모란꽃과 모란꽃의 봉우리를 붉은색의 산화동 안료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선명하고 또 이렇게 바탕색과 잘 대조적으로 이렇게 보이게끔 하여서 그 작품의 어떤 화려함이라든지, 음, 선명도를 높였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또 작품이, 어, 그 기술이 처음으로 적용된 작품과 또 이후에 발전돼서 적용된 작품이 함께 있어서, 어, 이 세심함이 조금 달라졌다는 포인트를 느낄 수 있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또 당시에 어떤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게 가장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제삼 전시실로 접어들었는데요. 이곳은 지금까지 제일, 이 전시실에 전시된 고려청자들의 사진들로 마련된 공간입니다.
네, 전시관 입구에 있는 이 영상은 왠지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데요. 어떤 의미를 가진 영상일까요?
네, 어느 한가한 날 오후 이렇게 오리가 연, 연꽃과 연잎이 있는 물 위에서 노니는 어떤 그런 평화롭고 좀 한적하고 고즈넉한 그런 영상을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 영상은 저희 일 전시실에서 보셨던 청자 동체 오리 모양 연적이 저희가 이번 전시를 대표할 수 있는 유물이에요. 그래서 그 작품과 연계해서 이렇게, 이렇게 강 위에서 이렇게 헤엄치는 오리의 영상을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저희 이번 전시는 이월 십이일까지 계속되고, 음, 천년의 세월을 거슬러온 명품 고려청자를 통해 세계인들이 인정한 아름다운 비색과 영롱한 자태에서 피어나오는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전시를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고려청자의 매력을 엿볼 수 있는 전시가 이월 십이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곡미술관 개관 이 주년을 기념해 개최되는 고려청자 명작의 세계 특별전. 전 세계인이 인정한 아름다운 비색, 천년의 세월을 담고 있는 영롱한 자태, 명품 고려청자 특별전을 직접 감상하고 경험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보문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동곡미술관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전시 오셔서 고려청자의 감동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KCTV 희망프로젝트 우리가 간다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우리가 간다!